차를 한번 둘러보시면서 질문 있으시면 바로바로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 탑승하셔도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기어박스 이병진입니다. 지금 타이칸이 아시아 시장에서 처음으로 디자인 공개죠? 실물 공개를 했어요. 네. 그래서 편하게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뭐 시승을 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타이칸이 국내 최초로 공개가 됐다, 가지고 들어와서 보여준다 라고 하는 느낌이니까요. 좀 소수의 뭐 공개 행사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뭐 사람들도 좀 많고 그래서 네, 꼼꼼하고 천천히 보기에는 조금 여유가 없어요. 그래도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이 포르쉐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뭐 양산형 순수 전기차로 처음 네, 출시가 됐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 포르쉐는 천구백 년도부터 전기차를 가장 먼저 만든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전기차의 어떤 독보적인 선구자적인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게 지금 차체 크기를 보면 구일일과 파나메라 사이에 걸쳐져 있는데 구일일보다는 파나메라 쪽에 더 가까워요. 전체적인 크기는. 이게 차의 크기를 보면 길이는 사천구백육십삼 밀리미터, 그러니까 오 미터에 육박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내연기관 엔진이나 변속기가 없기 때문에, 어, 휠베이스가 꽤 깁니다. 휠베이스가 이천구백삼 미터에 육박해서, 그래서 이게 컨셉을 들어보니까 뒷좌석도 운전 재미를 즐길 수 있는 구일일 컨셉, 파나메라의 공간, 실내 공간감에 구일일의 운전 재미를 즐길 수 있다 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모델은 타이칸, 타이칸 터보 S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포르쉐의 이 브랜드 이름이 이 글라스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흰색으로. 이게 powertrain, 전기차가 앞으로 보여주는 어떤 네이밍, 구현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당연히 배기구는 없고요. 와, 이 타이어 폭을 한번 보세요. 타이어 폭이 엄청나죠? 타이어를 보면 굿이어 이글 에프원이고요. 어, 뒷타이어 사이즈는 이공오에 삼십 제트알의 이십일 인치입니다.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이 노란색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 터보 S 가장 강력한 모델에 적용되는 거고요. 이 뒤에 보시면 이 뒷모습 중에서 좀 특징적인 게 최근 요즘에 이 테일 램프 사이를 그냥 가로 바로 쭉 이어 붙이는, 트렁크를 좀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뭐 버튼식으로 전동으로 열어둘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뭐 그냥 이 차체, 이 차급에 그냥 딱 어울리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네, 이렇게 뭔가 들어 올리면 바닥에 좀 낮지만 어쨌든 수납 공간이 하나 더 보이고요. 전동으로 여닫을 수 있고, 뭐 실내 공간은 이렇습니다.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도 이 시트 자체가 버킷 느낌이고 딱 사 인승 구조예요. 네, 사 인승 구조고 한번 타볼게요, 실내를. 이 뒷시트도 시트 자체가 깊숙하게 안쪽으로 딱 파여 있어서 안정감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앞에 인테리어를 좀 보여드릴게요. 뭐 전기차답게 이 센터 fascia가 전반적으로 모두 터치 디스플레이가 가능하고 기능을 활성해 쓸 수 있는, 네, 이게 센터 터널입니다. 상징적으로 저 대시보드 위에 chronography는 그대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차가 내년 하반기 한 일 년 뒤쯤이면은 도로에서 도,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터보 S 모델이다 보니까 버킷 시트입니다. 어떤 재질감이나 마감재나 그런 것들은 처음 만든 전기차, 양산형 전기차 모델이다 보니까 아주 꼼꼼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 위에 천장이나 루프도 보면은 스웨이드 재질로 사용을 했고요. 컵 홀더가 이렇게 센터 터널에 두 개가 이렇게 깊숙이 박혀 있고, 최근에 포르쉐 신형 모델들에서 볼 수 있는 저 기어 노브 독특하죠? 기어 노브가 저기 있고요. 네, 시동 버튼은 저쪽에 있습니다. 보통 예전에는 그냥 열쇠를 꽂아서 돌리는 초창기 레이서들이 뛰어 들어가서 모터스포츠 레이스를 펼쳤던 전통을 딴 방식을 따라서 steering column 왼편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계기판은 구성은 이렇습니다. 풀 컬러 디지털이고, 그리고 이게 곡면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제로 운전자가 앉아서 봤을 때 훨씬 더 잘 보이고 디테일하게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겠죠. 보조석도 보면 여기가 지금 보조석 앞자리인데 저기는 인포테인먼트 관련한 시스템도 다 옆자리에 앉아서 음, 본인의 취향이나 뭐 상황에 맞춰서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이 뒷좌석에도 이 네, 풀 오토 에어컨으로 네, 조절이 가능하네요. 이 뒷좌석에 앉아서 발을 놨을 때 이 밑공간에 배터리를 덜어내고 이 뒷시트 아래에다가 배터리를 쌓아 올려 가지고 만든 방식이에요. 그래서 꽤 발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도 한번 볼까요?
기존 망은 다 쓸 수 있고요. 기존 급속이라 하는 것도 다 쓸 수 있고요.
앞타이어는 이백육십오에
그러니까 저희가 설치한다는 거는 이제 추가로 설치한다는 거예요.
삼십오 제트알에 이십일 인치입니다.
저희 전용, 예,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이 충전 포트는 양쪽에 두 개 다 있는데 이게 센서를 손을 갖다 갖다 대면
단지 이제 소요되는 시간이 좀 더 추가로
이렇게 열리고 또 갖다 대면 닫히고.
자, 요쪽 여기는
이거 앞쪽 디자인을 좀 보여드리면요. 지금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내연기관 엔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더 날카롭고 날, 더 낮게 보닛을 디자인할 수 있고, 그래서 더 공격적이고 좀 감각적이죠. 그래도 포르쉐의 디자인이 가지고 있던 기본적인 쉐입은 그대로 유지하고 훨씬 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보닛보다 훨씬 높게 이 펜더 부분을 강조해서 포르쉐의 상징적인 부분이죠. 네. 그래서 어깨는 넓지만 머리는 좀 작은, 넓은 어깨에 작은 머리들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 커튼, 아무래도 공력 성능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에어 커튼, 여기서 빠져나온 바람이 매끈하게, 예, 차체를 타고 내려가서 훨씬 공격학 성능 그리고 연료 효율성까지 끌어올리는 거죠. 이게 실물을 보니까 사진으로 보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요. 차 자체가. 네. 기존 포르쉐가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디자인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포르쉐 같아요. 네.
비율상 그동안 사진으로 볼 때는 좀 작아 보였는데.
타이칸 포에스가 있고, 포에스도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 그래서 어떤 최고 출력과, 어, 주행 가능 거리가 조금 더 긴, 뭐 깜빡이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 타이칸 터보가 그 위에 있고 타이칸 터보 S가 있는데 이 녀석은 타이칸 터보 S거든요. 제일 센 모델이에요. 그래서 최고 출력 같은 경우는 최대 육백이십오 마력, 근데 overboost를 돌리면 최대 칠백육십일 마력까지, 그래서 정지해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무려 이 점 팔 초면 충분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시스템 토크, 토크 같은 경우에도 이 녀석은 백칠 점 일 토크나 됩니다. 물론 뭐 더 빨리 달릴 수도 있지만 완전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에 묶어놨고요. 그 주행 가능 거리는 보통 뭐 주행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삼백팔십팔에서 사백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달릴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약 뭐 사백 전후쯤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타이칸을 실제로 이렇게 좀 경험할 수 있었다는 거, 볼 수 있었다는 것도 되게 인상적인 것 같고요. 음. 포르쉐가 만든 전기차, 이들은 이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포르쉐가 만든 전기차가 아니고 포르쉐가 만든 새로운 스포츠카인데 powertrain이 엔진 대신 전기 모터와 배터리가 들어간 차다 라고 인상적인 프레젠테이션을 하더라고요. 까이엔을 봤을 때 평가들이 어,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포르쉐의 다른 모델이다 라고 인정을 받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시승을 좀 해보면서 어, 정말 포르쉐가 만든 전기차는 어떤 느낌인지 확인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좀 경황이 없어서 뭐 디자인만 대충 훑어봤는데요. 이쯤에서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파나메라랑 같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히 새로 디자인을 만들었고요. 파나메라보다 작아요. 파나메라는 오 미터가 넘는데 이건 오 미터가 안 되는 파나메라의 아래 사이즈입니다. 포르쉐에서는 얘를 C segment로 분류를 해요. 그러니까 C segment로 분류를 한다는 거는 그냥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벤츠 C클래스 정도.